하나 얘기할게요. 자, 간고랑 크커랑 최근에 합방을 했잖아요. 이 두 명이 누구보다 눈치를 보면서 영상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눈치를 존나 보면서 영상을 만들어. 흑자헬스도 눈치 존나 보면서 만들거든? 그런데 이 두 사람이 다를 것 같냐? 이 두 사람도 눈치 존나 보면서 만들어. 왜냐면은 간고는 코메랑 합방을 한다고 했다가 취소했어요. 왜냐면은 나랑 이제 코메랑 그리고 상훈이랑 세 명이서 합방을 하다가 그 합방을 할 때 이제 흑자에스가 그 팝콘 처먹는 거 올렸나 뭐였나 그 방송을 했었나 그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그거를 막 폭로한다 그래가지고 이 새끼 폭로하나? 코메가 이상한 새끼인가? 이지랄 하면서 합방 취소했던 사람이야. 그랬다가 땅튜브가 다시 사실을 돌려놨어. 여론을 다시 코메한테 좋게 돌려놨어. 그러니까 합방을 한 사람이야. 우리 다시 합방하시죠. 나 흑자 코인 좀 빨아야 되는데. 달달하게 코메랑 합방 한번 해가지고 계속 요즘에 흑자 얘기 해야겠구만. 맞짱을 계속 이야기해야겠어. 이러면서 코메랑 합방한 사람이야. 누구보다 눈치 존나 본 사람이야. 그래, 사람이란 게 행동을 할 때 내가 다른 사람의 여론을 보고 행동을 하는 거 당연해. 내가 맞는 행동을 하는지 내가 틀린 행동을 하는지 누가 맞는 건지 나는 모르니까 해야 될 거 아니야. 눈치를 보고 누가 맞는 건지 좀 이렇게 알아보고 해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이 사람은 그런 게 없어. 누가 맞는 건지 알아보지도 않고 그냥 대충 보고 여론이 코메가 좋은데? 아, 코메랑 합방 한번 해야겠다. 흑자헬스 까면서 이거 트래픽 좀 빨아야겠다. 그런데 흑자가 코메 막 폭로 그 영상을 올렸어. 코메 여론이 개 안 좋네? 아, 코메랑 합방 못하겠는데? 취소! 취소. 그 다음에 땅튜브가 다시 돌려놨어. 사실을 그냥 하루 종일 왼종일 해가지고 저녁부터 아침까지 라이브를 해가지고 이제 사람들한테 직시를 하게 했어. 그래서 여론이 다시 돌아섰어. 그러니까 이 사람 좀 좋네. 괜찮다, 괜찮다. 다시 코메 합방해야지. 이런 사람이란 말이야. 근데 내가 믿는 거에 대해서 나는 코메가 그때 맞다고 생각을 했어. 흑자헬스 vs 코메에서는 지금도 나는 코메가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코메가 다른 병신짓을 해서 병신인 거지, 코메랑 흑자헬스 vs 하면은 그 둘에서 싸운 거는 코메가 맞아. 나는 그래서 코메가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 방송을 했어. 근데 내가 그렇게 코메를 믿고 방송을 했잖아? 근데 나중에 보니까 코메가 잘못됐어. 그럼 그때 가서 사과하면 돼. 남 눈치 안 보고. 그 정도 소신은 있어야 돼. 근데 강고는 앞에서 남자다운 척은 존나 하고 맞짱은 존나 떠야 된다 그러고. 그래서 맞짱을 왜 뜹니까? 그게 씨 어린애 애들이 보기에 그 좋은 컨텐츠야. 그딴 컨텐츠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씨발. 뭐 얼마나 좋은 컨텐츠하고 자꾸 맞짱을 뜨래. 그래서 간고가 눈치를 보다가 존나 나중에 늦게 들어오니까 괜히 나는 더 꿀 사나워. 남자다운 척은 다 하고 괜히 이제 나중에 이 지금이니 하고 들어오고, 간고가 들어오니까 이 사람은 더 꿀 사나워. 크커는 간고보다 크커가 더 꿀 사나워. 이게 나중에 들어올수록 눈치가 존나 꼴불견이야. 나중에 참전할수록 자기랑 딱 그런 연관이 없는데 들어오잖아. 그럴수록 꼴불견이야. 나는 왜 참전했어? 흑자헬스 입으로 내 말을 했잖아. 간고도 참전할 명분이 있어. 흑자헬스가 흑자헬스 입으로 간고 이야기 했잖아. 간사한 고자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근데 그래도 간고는 참여할 명분은 있어. 왜? 흑자헬스의 입에서 간고와 박민수의 이름이 나왔기 때문에. 어? 씨발 나왔어? 근데 씨발 틀린 사실을 전달하네? 그건 아니죠? 라고 나는 땅튜브에 가서 먼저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내 영상으로 만들었어. 명분이 있단 말이야. 이 사람은 무슨 명분으로 하는 건데? 이 사람은 무슨 명분이야? 옛날에 싸웠었지만 이번에는 이야기가 안 나왔었잖아. 근데 단지 트래픽을 위해서 하는 거 아니야. 그게 상남자야? 상남자 훈련소는 무슨 상남자 훈련소야? 그게 상남자야? 그게 상남자예요, 크커님. 락도 하시고 뭐 아니 뭐 좋은 거 하시는 거 알겠어. 똑똑하신 거 알겠어. 그래도 이렇게 쫌생이 마냥 움직이고 싶어요? 그래도 이번에 참여할 명분은 없었다, 크커님. 나는 그렇게 생각해, 솔직히. 그리고 방금 뭐 간고가 뭐 맞짱을 떠야 된다 라고 했는데 크커님이 옆에서 맞아요 막 이러고 있는데 상훈이랑이나 하세요. 상훈이 앞에서 보니까 뭐 조롱이란 조롱은 다 한 다음에 상훈이가 가니까 그때 그 갑자기 푸시가 돼가지고 되게 막 락커, 상남자 다운 척 이런 거 다 하다가 갑자기 상훈이 조리돌림 했다가 상훈이가 진짜로 가니까 갑자기 좀 조용해졌잖아요. 뭐 링을 잡아요, 그럴 거면. 아, 나는 이 두 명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게 너무 개미핥기 같아. 그러니까 이 긴 혓바닥으로 개미 이렇게 핥아서 트래픽이라는 개미를 이렇게 핥아 먹는 것 같아. 너무 이 둘이 개미핥기 같아요. 왜 싫으냐? 여기서 코메가 가가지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더 병신 같아. 더 병신 같아. 코메가 심지어 저 둘을 의지하고 있는 게 제일 병신 같아요. 왜? 저 둘이 너한테 무슨 도움을 줬어? 아 씨발 진짜 궁금해서 그래. 아니 코메야, 너한테 저 간고랑 크커가 무슨 도움을 줬냐? 진짜.
너를 이용만 했지 실질적인 도움을 뭘 줬냐? 실질적인 조언을 뭘 해준 거냐 대체? 그래도 상훈이랑 나랑 땅튜브는 실질적인 조언과 도움은 줬다. 근데 너가 그 여자를 포기 못해서 이 남자 3명을 버리고 그 여자한테 간 거다. 그래가지고 우리 3명은 화가 난 거다. 그런데 너는 강고랑 크커한테 이용을 당하고 있는데 너가 이제 왕따를 당하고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한테 버려지고 있는 거니까 저기 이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강고랑 크커한테 가가지고 비빌라 그러는데 너 그거 비벼지지도 않아. 비벼지지도 않아. 강고는 누구보다 채널의 규모를 보고 누구보다 사람의 급을 나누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강고가 흑자헬스가 막 급 나눈다고 그러잖아. 이 사람이 더 나눠. 자기가 6만이잖아. 내가 1만이잖아. 그러면은 그 6만 대 1만 차이라고 더 나눠. 급을 존나 나눠. 1만 딸이 나랑 씨발 합방을 하려고 그래? 지랄하고 있네. 누구보다 급을 나누는 인간이야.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제발. 나한테 실제로 돈 달라 그랬습니다. 내가 옛날에 이 사람 재밌어가지고 방송하자 그랬거든. 근데 돈 달라 그랬어. 그리고 그 다음에 김덕배 씨 일 봤는데 어우 김덕배 씨 일 터지니까 자기는 어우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이러는 거 보고 아 이 새끼 존나 그냥 푸시구나. 딱 그 생각했어요. 광고 보고. 와 이 사람은 답도 없다. 자기는 뭐 급 안 나눈다 그러고 자기는 뭐 상남자인 척 하더니 막 김덕배 일 있을 때는 어우 저는 기억이 잘 안 나요. 투사야 이게. 간고가 지금 흑자에스한테 누구보다 화가 난 이유가 뭔지 알아? 자기도 급을 나누고 자기도 사람의 배경을 따지는 사람인데 흑자일수도 나랑 똑같은 새끼인데 저 새끼는 80만이고 나는 6만이네? 아 내가 저것보단 말 잘하는 것 같은데? 이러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아 코메야 너는 지금이라도 그 핸들을 잘 잡아야 돼. 이거는 너의 인생의 핸들이야 지금. 이거는 뭐 유튜브 방향의 문제가 아니야. 왜냐면은 지금 하고 있는 게 지금 뭐 한 달째 노가다 3번? 그리고 유튜브? 야 이건 너 인생은 유튜브가 끝이란 말이야. 너가 유튜브를 어떻게 나아가느냐에 따라서 너의 인생의 방향성이 정해지는 거야. 강고씨, 크커씨, 나, 상훈이 적어도 밖에서 다른 일을 하잖아. 자기들의 전공이 다른 거잖아. 근데 너 전공은 유튜브밖에 없잖아 인생에. 그러니까 너는 인생의 방향을 지금 잘 잡아야 돼. 이런 간사한 사람들을 믿고 막 가가지고 막 도네이션 쓰고 비빌 언덕이라고 생각을 해서 비벼보고 있고, 너는 비빌 언덕이 아니야. 이 사람들 너 신경이나 쓸 것 같아. 이거 사건 끝나면은 너 그러면은 뭐 병신 돼가지고 그냥 야가다만 하고 있어야 돼. 그래가지고 미국 가겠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미국 갈 수 있을 것 같아? 너 이 사람 보는 눈을 좀 키워라.
흑자랑 간고랑 크커는 다를 거 없어. 이 셋은. 이 셋은 있잖아? 똑같은 사람들이야. 나이 먹고 겁 많아진 어른들. 이 셋이 딱 그래. 자기가 어느 정도 돈은 있는데 이제 좀 돈이 있으니까 잃을 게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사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랑 친해지고 싶냐? 너 아예 뭐 너가 친해지고 싶은 거 너 뭐 너가 정하는 거야. 뭐 이렇게 말하면은 제가 정하는 거죠. 이지랄 하겠지. 제발 정신 좀 차려라. 너 다 반대로 했다가 다 병신꼴 났잖아 지금. 뭐 흑자가 뭐 이상한 방향으로 한다고 하는데 맞아, 흑자도 이상한 방향으로 했었어. 근데 적어도 코매만큼은 아니야. 이 사람이 채널 사이즈가 커가지고 더 병신 같아 보이는 거지 얘만큼은 아니야. 얘는 주위에서 하라는 거 다 반대로 해. 그래놓고 나중에 후회 안 하는데요? 제 선택인데요. 너 후회 존나 하고 있는 거 눈에 보여. 후회 존나 하고 있잖아. 또 이러면은 존나 쿨찐처럼 아니요 저 후회 안 하고 있는데요. 저 괜찮은데 이러고 있는데 너 후회 존나 하고 있는 게 여기 가서 씨발 10,000원씩 쏘면서 비비고 있는 게 그게 후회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 다른 사람들 눈에는. 너는 아니라고 하겠지만 다른 사람들 눈에 어떻게 보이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리고 너 유튜버잖아. 일반인도 그럴지언데 유튜버라는 애가 가가지고 다른 사람들 눈 신경 안 쓰고 아니요 저는 이런데요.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병신처럼 보는지 아냐? 대중을 상대하는데 너가 대중들 말이랑 반대로 말하면서 전 괜찮습니다 하면 너 존나 쿨찐 같아. 그러지 마. 오랜만에 진짜 답답해가지고 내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짠.